안녕하세요. 사진명소 TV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낙화놀이 명소인 무진정의 배롱나무 꽃이 피었다고 해서 찾아봤습니다. 이곳 무진정은 경상남도 지정 유형문화재 제158호로 지정된 곳이며 조선 중종 37년에 무진조삼 선생이 후진을 양성하며 여생을 보내기 위하여 직접 지은 정자로서 선생의 호를 따서 무진정이라 하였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매년 개최되는 낙화놀이는 조선 중엽부터 시작되어 온 우리나라 무형문화재 가운데 불놀이 문화로는 최초로 문화재로 지정된 행사인데요. 참나무 숯가루를 한지에 싸서 댕기머리처럼 엮은 낙화봉을 줄에 매달아 놓았다가 저녁 무렵에 불을 붙이면 숯가루가 꽃가루처럼 무진정 연못이로 흩날리는 불꽃은 황홀할 정도로 아름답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아름다운 무진정 연못을 한 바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그마하고 둥근 형태의 연못이 아름답네요. 연못 중앙에는 정자가 있고요. 정자 쪽으로 만들어 놓은 다리도 아름답네요. 이곳은 연못 중앙에 있는 정자 쪽으로 들어가는 다리입니다. 저쪽에 보이는 중앙 부분에 정자가 있고요. 다리를 지나며 연못을 보니 연못에 비친 반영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저 위쪽에 보이는 곳이 무진정이고요. 무진정에 붉게 핀 배롱나무 꽃이 보입니다. 이곳 무진정에는 배롱나무 꽃이 현재 70% 정도가 개화가 되어 아름다운 상태입니다. 무진정 앞에서 보이는 연못 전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보이는 이곳이 무진정이고요. 무진정 정자가 깨끗하고 아름답게 지어져 있네요. 이곳에는 조삼 선생에 대한 기록과 주세붕 선생이 지은 무진정 기문에 대하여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무진정에는 사방으로 천정에 걸어둔 문들이 선조들의 지혜와 고풍스러운 아름다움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찾아본 무진정에는 딱 한 그루의 배롱나무가 있지만 꽃이 70% 정도 개화가 되어 아름답게 피어 있고요. 무진정 앞에 있는 작은 연못에 비치는 반영도 아름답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 TV 이용구가 전해드렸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